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2022년 임인년 호랑이 해인 66년생 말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66년생 신년 운세에 관해서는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을 항목별로 나누어서 해당되는 분들을 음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부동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적인 상황이나 경제 특수 효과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는 운을 가진 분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집값이 크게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 또는 지역적인 특수 상황이나 경제적인 특수 상황으로 인해서 부동산의 가치가 크게 상승하는 운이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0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터와 관련해서 터를 옮기는 것은 미루는 것이 나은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2년 해운년에 현재 살고 계신 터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는 것은 좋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2022년에는 이사, 이동은 피하시는 것이 나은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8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2022년 66년생 말띠 신년운세 중에서 세 번째는 터와 관련된 임대계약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집뿐만 아니라 사업장에 관련된 임대계약 모두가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대, 임차관계에서의 계약 문제 또는 계약 해지와 관련된 문제 등과 같이 부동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고, 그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관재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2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이제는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귀인운으로 인해서 금전운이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첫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2년에 귀인의 도움으로 사업운, 장사운이 상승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귀인의 도움만 잘 받는다면 큰 재물을 얻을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귀인이라고 해서 나와 뜻이 잘 맞고 성격이 잘 맞을 것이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 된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지역 특수효과나 경기 특수효과로 인해서 금전운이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일종의 횡재운, 횡재수에 속하는 운세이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는 그 운세의 폭이 클 수도 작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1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투자를 받거나 금전 유통, 금전 차용으로 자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투자를 받아야만 창업을 할 수 있는 분들이나 현재 사업상 자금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의 경우에도 귀인운에 속하기 때문에 평소 대인관계에 더 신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2022년 66년생 말띠 운세 중에서 네 번째는 사업장 이전이나 사업 변경을 하면 안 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에는 2022년에는 터부정을 조심해야 하는 시기이면서 터부정으로 인해서 많은 것을 이룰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2022년에는 사업장 이전이나 사업 변경과 같이 변화, 변동은 가급적이면 피해야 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0월생, 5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동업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안 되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에는 2022년에 동업으로 사업이나 장사를 시작할 경우에는 1년 안에 사업위기가 오거나 동업자의 불화, 심지어는 관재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2022년에는 동업으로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시기적으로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직장운, 직업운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업직이나 성과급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 금전운이 좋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2022년 해운년에는 귀인운, 횡재수가 동시에 있는 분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생, 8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좋은 이직, 이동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새로운 변화, 변동, 기회로 이직, 이동은 길한 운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직 기회가 온다면 망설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의 경우는 역으로 이직은 길보다 흉이 많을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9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기다리던 곳이나 원하는 곳으로 취업, 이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에는 이직이나 취업하는 곳이 시기적으로 본인 사주와 궁합적으로 잘 맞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취업, 이직하는 곳과 방향만 잘 맞는다면 좋은 운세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4월생, 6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66년생 말띠 57세 신년 운세 중에서 네 번째는 사고수나 건강 문제 또는 관재 문제로 실직위기, 퇴사위기가 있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사고수의 경우는 일상생활이나 취미생활에서의 사고수라고 생각하시고 사람과의 시비, 다툼으로 인한 사고 역시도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강 문제 역시도 급성질환이나 면역력 약화 또는 수술수 등으로 직장을 휴직 또는 실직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9월생, 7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장이나 직장 동료와의 불화, 다툼으로 실직, 퇴사 위기가 있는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의 경우에는 이미 불화나 다툼이 생겼거나 잦은 마찰 또는 보이지 않는 시기, 질투가 시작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실직을 할 경우에는 실직 상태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마음을 비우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1월생, 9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애정운, 연애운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혼자이신 분들 중에 2022년에는 좋은 인연수의 기회가 있는 분들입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성간 금전거래로 맺어진 인연수는 좋은 인연수라고 할 수 없고, 좋은 인연이라고 하더라도 금전거래로 인해서 그 관계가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생, 12월생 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 66년생 말띠 운세 중에서 두 번째는 배우자나 만나는 분의 외도로 이별수, 이혼수가 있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배우자나 만나는 분의 사주에 따라서는 변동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미 배우자나 상대방의 외도를 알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2022년에는 이별, 이혼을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9월생, 6월생, 11월생 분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2022년 66년생 말띠 운세에 대해서 각 항목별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말씀드린 2022년 임인년 호랑이 해의 66년생 말띠 신년 운세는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서 대략적인 부분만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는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2년 임인년에는 66년생 분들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좋지 않은 일들은 잘 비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